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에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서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벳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유다의 베냐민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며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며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은 참 신이 없고 가르치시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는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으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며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리하여 피차 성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나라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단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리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에서도 없애고 또 그 여호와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라. 아사 왕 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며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을 평안히 주셨더라. 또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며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느니라. 아멘. 역대하서 15장 1절에서 19절 말씀으로 멈추지 않는 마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관계 회복과 그에 따른 축복입니다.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아사 왕과 유다의 베냐민 지파의 백성에게 선포된 말씀은 하나님과 관계에 대한 영원한 원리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함께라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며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선언은 하나님과 관계가 상호적이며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응답을 결정함을 보여줍니다. 선지자는 역사를 증인으로 세웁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이스라엘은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이 없으며 율법이 없는 영적인 공허와 사회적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환난 중에 하나님을 찾아 돌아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이 역사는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 길이 파멸이라는 그분을 찾아서 돌아서는 길을 회복과 소통의 길임을 증명합니다. 그래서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신실한 행위가 전혀 헛되지 않으며 반드시 상급으로 이어진다는 확신이 서서 두려움 없이 의지를 다져 나아가도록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관계는 모든 번영과 평안의 근본 열쇠입니다. 그분을 찾아 동행하는 삶은 회복과 축복으로, 그분을 버리는 삶은 혼란과 상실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향한 신실함을 통해 그 신실하심을 경험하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아니면 무의식 중에 그분을 버리고 독자적인 길을 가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해서 삶 속에서 기도, 말씀, 묵상, 예배 참여로 하나님을 찾는 적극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은 벌이 아니라 경고등입니다. 어떤 고통과 어려움에도 그 속에 나를 찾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가 담겨 있기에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고난을 단순히 힘들고 피하고 싶은 상황으로만 여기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찾고 그분과 관계를 회복하는 결정적인 계기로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강하게 하라라는 명령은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과 인내가 필요함을 말씀하시기에 현재 어려움이 아무리 크고 답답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결국에는 반드시 궁극적인 축복과 승리가 있음을 믿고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온전한 회개와 헌신이 가져오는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입니다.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들은 아사왕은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우상들을 철저히 제거합니다. 하나님의 제단을 재건합니다. 그의 계획은 유다와 베냐민을 넘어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쳐서 하나님께서 아사와 함께 하심을 본 많은 백성이 그에게로 모여듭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모여서 풍성한 제사를 드리고 마음과 목숨을 다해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합니다. 이 언약은 온 백성의 큰 외침과 함께 확정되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전심을 기뻐하시며 만나주시고 사방에 평안을 주셨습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 우상 숭배로부터 철저한 회개, 그리고 전심을 다한 헌신적인 언약 행신에 하나님의 임재와 공동체적인 평안을 가져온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아사 왕의 계획은 단순한 외적인 정화에 그치지 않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했습니다. 백성들의 맹세는 하나님과 관계를 목숨 걸고 지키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드러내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실함에 응답하셔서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국가적인 안정과 평화를 선물하셨습니다.
이는 은혜를 받은 후에도 꾸준히 주님께 헌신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아사왕처럼 마음을 강하게 하여 즉각적이고 철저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의지하는 그런 가증한 우상이 있다면 과감히 제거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나 제약된 습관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진심으로 나아가는 회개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개인적인 신앙뿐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함께 하나님을 찾고 헌신할 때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은 더욱 강력하게 임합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말씀에 순종하며 함께 기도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주변의 신앙 공동체와 뜻을 모아 기도하고 선한 일에 동참함으로써 온 공동체에 하나님의 평안을 임하도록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며 삶의 모든 영역에 평안과 축복을 더해 주시기를 전심으로 더해 주시기에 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신앙의 순수성과 결단입니다. 아사왕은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스러운 목상을 만들 것을 알자 망설임 없이 그녀를 태후 자리에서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빻은 뒤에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라 버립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인 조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앞에서 신앙적인 결단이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내 모든 산당을 제거하지는 못했지만 성경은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라고 평가합니다. 이는 그의 삶이 완벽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중심이 하나님께 진실하고 흔들림 없이 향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아사는 또한 아버지 아비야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 물건들과 자신이 구별한 금, 은, 금, 귀한 그릇들을 여호와의 전에 드립니다. 그의 신실함과 헌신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의 표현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는 장기간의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한 개인적인 결단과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사는 단순한 종교개혁을 넘어서 혈연관계나 사회적인 지위를 초월하여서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진정성 있는 마음과 그에 따른 헌신을 귀하게 보시고 그의 나라의 평화를 선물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모든 우상을 인식하고 제거하는 것이 중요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물질적일 수도 있고 정서적이거나 영적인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가장 가까운 관계나 사회적인 편의와 타협하지 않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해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끊어낼 용기와 결단력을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의 뜻과 반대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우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외적인 행동이나 완벽함보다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완벽해지는 강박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내면의 동기와 의지가 진실하고 순수한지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과 헌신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실수했을 때는 즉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그런 태도를 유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사가 성전에 예물을 드린 것처럼 우리의 소유와 시간, 재능 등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꺼이 구별하여 드릴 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헌신을 드러내는 행위가 됩니다. 내게 주신 물질, 시간, 재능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어떻게 구별하고 사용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실천한 삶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순수성은 타협 없는 결단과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 드러나 중심이 온전할 때 하나님은 평강의 열매로 응답하심 믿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역대하서 15장 1절에서 19절 멈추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과 그에 따른 축복, 온전한 헌신과 헌신 회개와 온전한 회개와 헌신이 가져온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 신앙의 순수성과 결단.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강하게 하라는 명령은 우리의 믿음 생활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과 인내가 필요함을 말씀하시기에 현재의 어려움과 아무리 크고 답답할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결국에는 반드시 궁극적인 축복과 승리가 있음을 믿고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며 삶의 모든 영역과 평안과 축복을 더해 주시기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신앙의 순수성은 타협 없는 결단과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 드러나 중심이 온전할 때 하나님은 평강의 열매로 응답하심을 믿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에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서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벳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유다의 베냐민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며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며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은 참 신이 없고 가르치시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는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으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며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리하여 피차 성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나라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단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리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에서도 없애고 또 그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라. 아사왕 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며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을 평안히 주셨더라. 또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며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느니라. 아멘. 역대하서 15장 1절에서 19절 말씀으로 멈추지 않는 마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관계 회복과 그에 따른 축복입니다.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아사 왕과 유다의 베냐민 지파의 백성에게 선포된 말씀은 하나님과 관계에 대한 영원한 원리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함께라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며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선언은 하나님과 관계가 상호적이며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응답을 결정함을 보여줍니다. 선지자는 역사를 증인으로 세웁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이스라엘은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이 없으며 율법이 없는 영적인 공허와 사회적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환난 중에 하나님을 찾아 돌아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이 역사는 하나님을 버리는 길이 파멸이라는 그분을 찾아서 돌아서는 길을 회복과 소통의 길임을 증명합니다. 그래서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신실한 행위가 전혀 헛되지 않으며 반드시 상급으로 이어진다는 확신이 서서 두려움 없이 의지를 다져 나아가도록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관계는 모든 번영과 평안의 근본 열쇠입니다. 그분을 찾아 동행하는 삶은 회복과 축복으로, 그분을 버리는 삶은 혼란과 상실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향한 신실함을 통해 그 신실하심을 경험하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아니면 무의식 중에 그분을 버리고 독자적인 길을 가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해서 삶 속에서 기도, 말씀, 묵상, 예배 참여로 하나님을 찾는 적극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은 벌이 아니라 경고등입니다. 어떤 고통과 어려움에도 그 속에 나를 찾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가 담겨 있기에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고난을 단순히 힘들고 피하고 싶은 상황으로만 여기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찾고 그분과 관계를 회복하는 결정적인 계기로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강하게 하라라는 명령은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과 인내가 필요함을 말씀하시기에 현재 어려움이 아무리